하나님 아버지, 이른 아침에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고자 주의 전에 나온 지체들을 주께서 긍휼히 봐주시고 하나님께 올려드릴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고 교회와 우리 이웃들과 우리 자신의 개인의 영혼 구원을 위한 기도가 온전하고 잘 드려질 때 아버지께서 이 기도를 받으시며 이 기도를 사용하셔서 우리의 개인 구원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고 전파될 것을 믿사오니 우리를 이 아침에 사용하여 주시고 마음속에 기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영광 돌리며 우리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시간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산상수훈을 시작하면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누가 복의 사람인가 라는 진술을 다뤘습니다. 그래서 오 장 앞에 부분에서는 누가 팔복의 사람이 참된 복의 사람이었다라는 내용을 다루고 난 다음에 그 팔복의 사람이 세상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가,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이어서 보았죠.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는 오 장 중반 이후부터는 율법에 대한 그릇된 오해를 바른 해석을 통하여서 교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오 장 마지막 절에 그 내용을 정리하시면서 신자들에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는 권면으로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 장으로 들어오면서 주님께서는 신자의 삶을 두 가지 면으로 다루고 계십니다. 하나는 전반부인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인데 신자의 인생은 종교적인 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루면서 신자가 구제는 이렇게 해야 되며 금식은 이렇게 해야 되며 기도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 또 하나는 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인데 신자의 일반 생활에 대하여서, 기독교인의 일반 생활에 대하여서 가르쳐 주십니다. 인생은 음식과 음료와 의복과 거처에 대한 염려로 많은 사람들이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기독교인의 생활로서 이 세상 근심에 영향을 받기 쉬운 사람이지만 기독교인의 생활은 이러해야 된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교훈으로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육 장 그 앞부분 첫 번째 단락인 일 절부터 십팔 절, 네, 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메시지에 대한 서론 역할을 오늘 본문 읽었던 일 절이 하고 있습니다. 이 원리는 종교적인 면, 구제, 금식, 기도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세 가지 원리의, 세 가지 신뢰의 원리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이 말이죠. 오늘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리이고 대전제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오늘 네 가지 정도만 짧게 살펴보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째로 신자의 생활은 항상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주님은 오늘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주님은 산상수훈의 다른 부분에서는 마치 양립 불가능한 이야기를 또 하신 것 같습니다. 오 장에서 분명히 이렇게 우리는 배웠죠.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오 장 다른 부분에서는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라고, 착한 행실을 보여주라고 하고 있고, 오늘 육 장 일 절 대원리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의를 행하려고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고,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두 가지 이야기가 마치 모순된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견해는 모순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두 견해는 모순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균형을 이룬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신자를 보고 그의 삶의 본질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신자는 자기에게 주목을 끌기 위해 의를 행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혀 모순될 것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균형은 참 미묘한 것입니다. 한 끗 차이죠. 사람에게 착한 행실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보여야 되는 게 맞는데, 이것이 진실로 착한 행실을 하려고 하는 그 의도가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한 끗 차이고 미묘한 차이인 것이죠. 그래서 역사 가운데에서도 이 미묘한 차이 때문에 양극단으로 치달았던 경우가 있죠.
사람들에게 착한 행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착한 행실을 보이려고 하는 것 때문에 오늘날에는 어떻게 하죠? 막 자기를 알려야 되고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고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과거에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치 말라라고 하다 보니까 수도원주의 같이 숨어서 오히려 자신만의 고행을 하고 사람들에게는 선을 드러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의식 때문에 그런 극단적인 그런 종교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경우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둘 다 틀렸죠. 기독교인의 생활은 민감하고 예민한 것인데 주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삶의 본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동시에 자기에게 주목을 끌기 위해 의를 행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사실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율법의 노예가 되고 율법의 짐을 얻고 살게 되면 이것을 억지로 하면서 자기를 자랑하면서 내가 이 율법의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행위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에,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하늘에 손을 높이 들고 나는 십일조도 했고 뭣도 했고 자랑을 하면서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들이 다 그런 거죠. 그러나 이 율법에서의 자유를 누린 사람들은 아, 이 율법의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나를 죄를 깨닫게 해주시는 도구이고 몽학선생이고 율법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셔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내가 율법의 멍에에서 벗어나게 되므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 행하는 것이 기쁨이 되는 것이죠. 자발적으로 하게 되는 것이고 자유롭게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때는 내가 이 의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하게 되는 것이 될 것이죠. 그러면 이 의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최초의 동기가 선하기 때문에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어떻게 저렇게 선한 동기로 할 수 있을까란 의구심 안에 하나님의 얼굴을 보도록 하는 어떤 다리가, 다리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린 기독교인의 삶의 대원리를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과 동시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과시하지 않도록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잘 우리가 모순될 것이 없는 이 두 가지를 결부하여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균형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신자의 생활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에 맞춰져야 합니다. 본문에 분명히 주님께서 주의하라고 하는 부분이 그것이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우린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의를 행하는 것이 아니죠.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는 것은 사실 내가 얼마만큼의 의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과시하고 싶은 욕구에서 오는 행함입니다. 본질적인 행함은 다른 사람을 기쁘려, 기쁘게 하려는 데 있는 것이 아니, 아니죠. 내가 더 훌륭한 사람으로 인식받을 것을 염두에 두고 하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신을 기쁘게 하고 자기 만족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죄의 음흉한 성격이죠. 행간의 뉴스를 보면 심지어 세상 사람들은 정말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간음을 하면서까지 자기 자신의 본능의 욕구만 만족이 된다면 처자식도 버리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 또 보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려고 자기 만족에만 관심을 끄는 사람들이죠. 즉 우리는 신자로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유의해야 하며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하는 이 행위를 내가 잘 보, 보면서 내가 정말 봉사와 헌신을 다할 때 이 모습이 과연 이웃들의 영, 이웃들의 유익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행동인지 아니면 내 이미지와 내 체면과 위신을 높이기 위해 하고 있는 행동인지 우리는 잘 들어봐야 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인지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의를 행하는 것인지 우리는 잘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신자의 생활 전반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행했을 때 당사자들은 잘 모르죠. 내가 어떤 의도로 의를 하고 행하고 있는지 당사자, 그 의를 받는 사람들은 잘 모를 것입니다. 저 사람이 나를 위해 진짜 헌신해 주는구나, 고맙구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행동을 보시면서 사람의 은밀한 생각들까지 다 알고 계시죠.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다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우린 사람을 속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신자들이 신앙생활에서 의식하고 살아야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아침에 잠에서 깨어날 때 하나님 존전에 있음을 상기해야 합니다. 출근을 하고 집을 나설 때 마주친 사람들과 오가는 대화 속에서도 물건을 거래하는 순간에도 하나님 존전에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잠들기까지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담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행하고 시도하고 생각하고 상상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보시는 앞에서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전후를 두르시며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신자는 생활 전반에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다는 것, 앉으나 서나 말하는 것까지 내 혀의 입술까지 다 보고 계시다는 사실, 그리하여 우리의 행함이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사실 아래에 온전한 의를 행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넷째로 신자의 생활은 상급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일 절 오늘 본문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일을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주목해서 보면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주님은 오늘 하늘 아버지께 상급, 상급을 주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만일 신자가 옳은 일을 한다면 성경에 근거한 착한 행실, 그것을 한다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는 것입니다. 물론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상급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막 통장 잔고에 뭐 물질적이고 물리적인 뭐 이런 상급을 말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누구 말 맞다나 천국에 가면 어, 살, 살아 생전에 열심히 신앙생활 잘했으니 하늘에서 누구는 김 집사님은 금면류관을 쓰고 이 집사님은 뭐 은면류관을 쓰고 이런 개념은 아닐 것입니다. 상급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게 될지는 모릅니다. 상급이 분명히 존재하나 어떤 식으로 나타날지는 모르, 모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상급을 소망해야 합니다. 상급을 바라보라고 어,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모세가 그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한 것은 상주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상급이 있음을 알고 그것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신약 성경은 보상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 가르칩니다. 적게 매맞는 사람도 있을 것이요, 많이 맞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우린 천국에서 상급이 분명히 존재할 것을 믿고 소망합니다. 이것은 신자의 건전한 신앙생활입니다. 우리의 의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행할 때 하나님은 그 의에 대한 보응을 해 주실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전제하는 것은 그런 의를 보응해 주실 것을 계산하고 행하는 사람이라면 이미 그 사람은 신자된 도리에서 벗어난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상급을 우리가 전제하고 의를 보응해 줄 것을 전제하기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의를 행함으로써 주님께서 주실 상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또한 상급에 대하여 생각해 볼 또 하나의 진리가 있습니다. 사람으로부터 보상을 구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로부터 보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내 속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행실이 있다면, 만일 내 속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경건과 예배의 행위가 있다면, 만일 내가 기도를 하면서도 더 멋있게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가 있다면, 그런 목적이 있다면, 그렇게 해서 실제로 사람들로 하여금 신앙 좋은 사람, 경건의 품위에 도달한 사람으로 인정을 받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는 아무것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우리의 행위를 통하여서, 의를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사람들에게 무언가 보상을 받는다면 하나님 나라로부터는 보상을 받지 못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설교자도 마찬가지죠. 많은 유혹을 받습니다. 내 설교가 사람들에게 얼만큼 영향을 끼칠까? 사람들이 이 말씀을 통해 은혜를 좀 받았을까? 라는 인간적인 사람의 칭찬에 울고 웃고 하고 하는 유혹이 매번 들죠. 그런데 이런 본인이 하는 설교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에 지나치게 관심을 쏟고 그 목적으로 말씀을 준비한다면 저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저나 여러분 모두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생각해 보아야 하는 점이겠죠. 신앙생활의 대전제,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네 가지를 정리하면, 첫째로 신자의 일반 생활은 항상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에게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기도 하면서 동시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 둘째로 신자의 생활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에 맞춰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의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 체면과 내 평판을 위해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가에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신자의 생활 전부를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두려움과 떨림을 가지고 경건 생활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로 신자의 생활은 상급과 밀접하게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의 때에도 상주심을 바라보고 견딘 모세를 본 것처럼 상주심은 신자에게 큰 신앙의 동력입니다. 천국의 상급을 기대하며 영광의 날을 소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보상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했던 자는 이 땅에서 상급을 다 받은 것입니다. 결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상급이 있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는 것이 바른 신앙의 것이 아님을 잘 기억하고 이 신앙의 대전제 위에 우리의 종교적인 생활, 신앙생활의 전반을 다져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신앙생활의 대원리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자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상급이 우리에게 있는데 사람에게 보이려고 행하여서 주님으로부터 받지 못하는 일이 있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면밀하게 들여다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관심을 갖는 한 명 한 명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그 의로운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을 수 있도록 한 명 한 명 율법에서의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신 기쁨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한 명 한 명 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